안녕하세요. 오늘은 뭐죠?
오늘 주제는 곤충입니다. 드셔보세요.
이거, 이거 먹으라고요? 제가요? 하하하. 그렇다면 도전 해보겠습니다. 잠깐, 잠깐만. 얼마나 먹어야 되지? 음, 이건 맛있다, 진짜. 안녕하세요. 정부 부처들의 본격 콜라보 토크쇼 부처핸접의 전현아입니다. 아, 제가 앞서서 식용곤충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어, 이게 곤충이라는 생각 때문인지 아니면은 좀 겉모습 때문인지 선뜻 사실 손이 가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곤충이 사실은 굉장히 좋은 식재료라고 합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벌써 열 번째 곤충이 식품 원료로 허가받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 곤충들이 식품 원료가 될 수 있도록 어, 뒤에서 노력하신 분들을 모시고 신비한 식용곤충의 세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콜라보, 곤충을 식품 원료로 만드는 사람들 편, 농진청 식약처 연구사님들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약처 신소재식품과 성주연 연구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농진청 곤충양잠산업과 김선영 연구사입니다.
네, 연구사님, 저는 사실 식용곤충이라고 하면 메뚜기밖에 몰랐거든요. 근데 먹을 수 있는 곤충이 이제 열 가지나 된다고요?
식품 원료로 기존의 번데기, 별메뚜기 등이 있었고요. 이천십 년도 새로운 식품 원료 평가 시스템 적용 이후에 갈색 거저리, 어, 흰 점박이, 꽃무지 유충, 쌈별, 귀뚜라미 등, 어, 안전성을 거치면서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어, 선생님들, 근데 제가 번데기랑 그다음에 귀뚜라미, 뭐 메뚜기 요런 애들은 먹는 걸로 잘 아는데 거저리는 뭐죠? 꽃무지는 또 뭐, 뭐고? 거저리는 뭐 거머리 친구인가요?
아, 예, 당연히 거머리랑은 아무 상관이 없고요. 이 아이, 아까 선생님이 드신 이 아이가 거저리입니다. 거저리는 이제 거저리과의 곤충이고요. 건조해서 먹으면 이제 고소한 맛을 낸다고 해서 고소애라는 애칭으로 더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이 오십삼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일반 육류나 생선보다도 이제 두 배 이상이나 단백질의 함량이 높고요. 그리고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칠십오 퍼센트로 많습니다.
네, 그리고 꽃무지는 꽃무지과에 속하는 곤충이고요. 네, 유충까지 드실 수 있고 맛은 번데기와 좀 비슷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네. 아, 다행이네요. 제가 번데기는 없어서 못 먹는데요. 소맥의 번데기탕.
네, 새로운 곤충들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 근데 연구사님, 이렇게 곤충이 식품 원료로 등장하게 된 배경이 뭔가요?
가장 큰 이유는 세계 인구 증가로 인해서 먹거리가 부족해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식량 위기에 봉착할 수 있기 때문에 인류의 식량난의 해결 대안으로 곤충이 각광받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오에서 이천십삼 년 인류의 식난량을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식용곤충을 제시하였고 이를 작은 가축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에프에이오가 뭔가요?
에프에이오는 국제연합식량농업기구.
어, 근데 뭐 단백질이 많다고는 하는데 어떤 특장점이 있길래 이게 어떻게 식량난의 대안이 될 수 있는 거죠?
식용곤충의 첫 번째 매력 포인트를 소개해드리면 어, 우선 단백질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단백질 원으로 섭취되는 소고기나 닭고기들의 대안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 단백질이 풍부하고 불포화 지방산이나 무기질 함량이 높아 어, 영양학적으로 가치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경제성에서도 어, 되게 매력이 넘쳐나는데요. 사육 면적이 가축에 비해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백 평의 곤충 사육 시설에 있을 때 월 일 톤의 곤충을 생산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곤충은 가축의 십분의 일의 사료만 있어도 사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료 효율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영양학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고 환경에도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중요한 식재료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식용곤충의 인기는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국내 곤충 시장은 이천십육 년 이백이십억에서 이천이십 년 사백십사억 정도로 성장하였고, 국외의 경우에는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서 아마 이천이십육 년 정도에는 십오억 달러 규모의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전망되어지기도 합니다.
네, 시장이 성장하면서 국내 사육 농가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제 천오백구십칠 개소였던 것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천팔백칠십삼 개소까지 늘어났습니다.
그 곤충이 식재료로 이렇게 탄생하기까지 이 두 부처들이 어떤 노력을 기울여주셨는지 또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떠신지 좀 궁금한데요. 들려주시겠어요?
농진청에서는 식용곤충의 특성, 영양성, 독성평가, 사육, 제조공정 표준화 등을 진행했고요.
네, 식약처에서는 그 연구 결과를 토대로 국내외 인정, 사용 현황, 인체 영양 자료 등 어, 안전성 자료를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새로운 식품 원료로 식용곤충을 인정하였습니다.
가장 최근에 식용곤충으로 인정받은 풀무치만 해도 연구 기간이 이 년이 넘게 걸렸으니까요. 사실 하나의 식품 원료가 인정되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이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그 노력들로 이제 당당히 식품 원료로 인정받고 있는 이 곤충들, 그런데 아직도 사실은 넘어야 할 산들이 많이 있죠. 곤충을 왜 먹어야 돼? 곤충을 먹는다고? 라는 어떤 이런 선입견이 가장 큰 그 장벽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부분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지. 네.
그런 데는 이제 외형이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형을 그대로 활용하는 그 조리법을 탈피해서 소시지나 분말, 이제 어묵 등으로 이제 가공해서 활용하는 방법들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저도 사실은 이 소세지에 들어가거나 뭐 어묵에 들어간다거나 하면은 사실 곤충이라고 해도 사실 뭐 별로 거부감 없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거든요. 최근 국내 시장에 뭐 제품들은 뭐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나와 있나요?
네, 국내에서도 식용곤충을 이용한 제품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실제로 음, 프로틴바, 젤리, 초콜릿, 쿠키 등 다양한 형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많은 기업에서 식용곤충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어 앞으로 식용곤충의 시장은 더 커질 것이라고 예측되어집니다. 외국의 경우에는 시장이 더 크기 때문에 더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식용곤충으로 이용한 버거 패티, 미트볼 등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국민들의 대체 단백질 원을 찾아서 노력해오신 식약처와 농진청 담당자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두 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식용곤충이 아직은 널리 사용되는 식재료가 아니다 보니 이렇게 소개해 드릴 일이 많이 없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식용곤충도 우리의 식품 원료 중에 하나라는 것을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평소 업무 연관성이 많았던 김선영 연구사님과 함께여서 더 좋았습니다.
저도 식용곤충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뜻깊은 기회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친환경 대안식품인 식용곤충을 앞으로도 국민 모두가 식탁에서 마주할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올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앞으로도 식용곤충에 많은 관심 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갈 길이 멀지만 두 부처가 힘을 또 합쳐서 어, 이 곤충이 미래 식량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어, 많은 역할을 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여러분도 식용곤충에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부처핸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